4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지난 한 주 동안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로 우리 아침 영상을 못했습니다. 오늘부터 또 새로운 마음으로 아침 영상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거짓 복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오직 십자가 복음으로 단단히 무장하게 하옵소서. 위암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현 자매를 주님의 권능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나라의 큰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거짓 복음의 유혹이라는 제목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6절 말씀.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아멘. 거짓 복음의 유혹은 대개 가만히 시작됩니다. 오늘 6절을 보니까 말세에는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을 유인하여 거짓 복음의 늪으로 빠뜨릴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를 어리석은 여자를 유혹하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죄의 유혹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오늘 6절 말씀을 보면 죄의 유혹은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가만히라는 단어입니다. 당시 영지주의를 바탕으로 극단적인 쾌락주의나 극단적인 금욕주의에 깊게 물든 거짓 교사들은 나는 거짓 교사요 라고 소문내면서 성도와 교회에 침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만히 조용조용히 시커먼 속을 숨기고 어느새 성도들과 만남을 갖고 교회의 일원이 되었으며 마침내 성도들을 거짓 복음과 멸망의 길로 인도하였던 것입니다. 이렇듯 지도 새도 모르게 들어오는 것이 바로 거짓 복음의 유혹인 것입니다. 거짓 복음 곧 죄의 유혹은 가만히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을 알코올 중독자로 만들려는 죄의 유혹은 하루아침에 많은 양의 술을 마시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딱 한 잔만, 딱 한 잔만 그렇게 권합니다. 이게 무슨 죄냐고 반문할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거룩에 흠집을 내려고 덤비는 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이렇듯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영혼을 잠식시켜가는 것이 죄의 유혹이 갖는 또는 거짓 복음이 갖는 특징인 것입니다. 그런데 무서운 사실은 이러한 거짓 복음의 유혹이 갖는 특성으로 인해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 복음의 죄에 깊이 빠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킬 때부터 간교한 죄의 유혹은 시작되었습니다. 사단은 하와에게 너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나와 함께 하자라고 제안하지 않았습니다. 하와에게 은근슬쩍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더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다고 정말 죽을까? 선악을 알고 싶지 않니? 또는 이 탐스러운 열매를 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에 대한 하와의 의지를 잠식시켰던 것입니다. 분명히 하와는 뱀을 처음 봤을 때 뱀과 첫 대화를 통해 뱀의 목적이 무엇인지 파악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키려는 사단은 그 목적을 철저히 은폐하고 달콤한 사탕 발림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만일 우리가 이를 인식하고 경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순식간에 원치 않았던 거짓 복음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 복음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가만히 들어오는 거짓 복음의 유혹을 뿌리치도록 복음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매 순간순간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교회 안에 거짓 복음, 죄의 유혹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짓 복음의 유혹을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요?